Part one, Unit four, Gateway. We say to ourselves, there is plenty of time. I'll manage somehow or other when the time comes for action.
We say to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말합니다. There is plenty of time. 많은 시간이 있다고요. I'll manage somehow, somehow or other when the time comes for action. 나는 처리를 할 거다. 어떻게든 처리를 할 건데 시간이 올 때, 어떤 시간이죠? 행동을 해야 할 시간이 올 때는 어떻게든지 어, 처리를 할 거다라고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말합니다.
We are rather proud of our ability to meet emergencies.
우리는 어, 꽤 자랑스러워합니다. 무엇을 자랑스러워하냐면 어, 우리의 능력을 자랑스러워하죠. To meet emergencies, 긴급 상황, 응, 비상사태, 비상상황을 어, 처리하는, 어, 처리하는 어, 우리의 능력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어, 비상사태를 대비하는 또는 비상사태를 어, 비상사태를 대응하는 우리의 능력을 자랑스러워합니다.
So we do not plan and take precautions to prevent emergencies from arising.
어, 우리의 능력을 자랑스러워할 정도니까 자기가 잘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we do not plan. 우리는 계획을 세우지도 않고요. 어, 예방조치를 취하지도 않습니다. Prevent, 막기 위해서요. 인, 어, 긴급 상황이 비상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막기 위해서 어, 뭐 예방조치를 취한다거나 계획을 세우지도 않습니다. 왜? 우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요 prevent 외에도 stop, keep, 어, prohibit. 자, 이런 것들 뒤에 목적어 from ing가 오면 목적어가 ing 못하도록 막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긴급 상황, 비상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막기 위해서 예방조치를 취한다거나 계획을 세우지는 않는다. 왜? 우리는 어, 비상사태를 어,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It is too easy to drift through school and college, taking the traditional, conventional studies that others take, following the lines of least resistance, electing snap courses, and going with the crowd.
It's too easy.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too to가 나오면 뭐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번역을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좀 따져봐야 되는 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담배를 피우기에 너무 어리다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려서 담배를 못 피운다는 얘기가 되지만 여기서 보세요. 학창 시절 동안에 학창 시절 동안에 그냥 흘, 그 학창 시절을 그냥 흘려보내기가 너무나 쉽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로 흘려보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It is too easy. 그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어, 사실은 to 부정사가 이거 뭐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학창 시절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어, 뭐 하면서요? 여기서는 어, 분사구문이죠. 콤마 ing 이렇게 나왔고요. Taking the traditional, 전통적이고 관례적인 study, 공부를 어, 또는 수업을 듣는 것, 그죠? 어, 들으면서 학창 시절을 보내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근데 어떤 수업이냐면, 어떤 공부냐면 다른 사람들이 선택하는 공부죠. 그죠? 다른 선택, 다른 사람들이 선택하는 과목. 그리고 또 following, 따르면서요. 뭘 따르냐면 the lines of least resistance. 가장 적은 저항의 선, 그러니까 저항이 가장 적은 선을 따라가고 electing, 선출하는 거죠. Snap courses. 요 snap이라는 말은 요 밑에 나와 있죠. 어, 쉬운 어, 과정. 그러니까 쉬운 과정은 이제 수업 과정 또는 교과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선택 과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쉬운 선택 과목을 선택하면서 음, 학교에서 학창 시절을 이렇게 표류하는 거, 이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어, and going, 지금 분사구문이 계속 병렬되고 있죠. Following, electing, and going with the crowd. 어, 그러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는 거 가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런 음, 전통적이고 관례적인 수업을 듣는 것 어, 들으면서 학교를 이렇게 에, 표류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 쉽다. 그 다음에
It is too easy to take the attitude,
It is too easy. 자, 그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태도를 취하는 것도 너무나 쉽습니다.
first, I will get my education and develop myself, and then I will know better what I am fitted to do for a life work.
먼저 I will get my education. 나는 교육을 받을 것인데, 그리고 나 자신을 발전시키고, 그런 다음에 나는 will know. 더 잘, better, know better. 더 잘 알게 될 건데, 뭘 더 잘 알게 되냐면, what I'm fitted to do for a, for a life. Do for a life. 인생을 위해서, 삶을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아, 아, 하기에, 내가 하기에 딱 적합한 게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알게 될 것이다. 그죠? 어, 인생의 일, 평생의 일, 이렇게 이게 좋겠네요. A life work, 이렇게 해서 평생의 일을 위해서 하기에, 내가 하기에 적합한 어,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가장 잘 알게 될 것이다. 그죠? 이러한 태도를 취하기는 너무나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내가 교육을 적당히 받고 또 어, 내 자신을 교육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발전시키고 그래서 내가 평생 동안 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위해서 해야 할 하기에 내가 딱 맞는 직업이 무엇인지를 내가 잘 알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죠. 이런 태도를 가지기가 쉽다는 거죠.
And so we drift, driven by the winds of circumstance, tossed about by the waves of tradition and custom.
어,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둥둥 표류하게 되겠는데요. Driven by the wind, 바람에 끌려서요. 어? 환경이라고 하는, 그죠? 어, 주변 환경이라고 하는 바람에 이끌려서 끌려다닐 것이고, tossed about by the waves. 자, 그 바람에 의해서요. 어떤 바람이냐면 전통과 관습이라고 하는 바람, 어, 파도죠. 이 파도에 의해서 어, tossed about. 이리저리 내던져지는 거, 그죠? 어, 그러니까 driven도 분사구문이고요. tossed도 분사구문인데 이리저리 내던져지면서 우리는 표류하게 된다 이렇게 되겠죠.
Eventually, most men find they must be satisfied with any port in a storm.
Eventually, 결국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찾는데요. 어, 그들이 must be satisfied with any ports in a storm. 폭풍우가 내리는 속에서, 폭풍우 속에서의 어떤 항구든 된다. 어, 어떤 항구든 괜찮겠죠. 폭풍우 속에서는 어떤 항구도 어떤 항구도 괜찮아라는 그런 것에 우리가 분명 만족하게 될 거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항구를 내가 선택하고 싶어서 선택한 게 아니죠. 폭풍우 속에서 왔으니까 any라는 말 자체가 어떤 항구든 상관이 없다는 의미예요. 그죠? 그런데 이거, 이런 것을 우리는 보통 궁여지책이라고 하는 거고, 이 궁여지책으로 어떻게 어떻게 된 걸 가지고 그것을 분명히 만족하게 될 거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자기들이 준비가 잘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궁여지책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된 거에 대해서 만족하게 만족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Sailors who select a port because they are driven to it have scarcely one chance in a thousand of dropping anchor in the right one.
어, 선원들은 어, 어떤 선원들이냐 하면 who select a port, 항구를 선택한 선원이에요. 왜 선택하게 되었냐면 그들이 driven, driven to it, 그죠? driven to it. 아, driven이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인데 그들이 스스로 몰고 간 게 아니고 여기로 이렇게 어, 밀려간 거죠. 그죠? 어, 그들이 땜을 떠, 떠밀려 간 거예요. 그 항구로. 갔기 때문에 그 항구를 선택하는 어, 선원들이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죠. 그러니까 폭풍우 속에서 어디든 내가 들어가야 되니까, 어떤 항구든 들어가야 되니까 내가 찬밥 더운밥 가릴 수가 없는 처지죠. 이런 처지에서 어떤 항구에 들어갔어요. 그걸로 만족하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어떤 항구에 떠밀려 갔기 때문에 그 항구를 선택한, 요, 여기서 요 it이라고 하는 것은 요 앞에 있는 a port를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 항구에 떠밀려 갔기 때문에 그 항구를 선택하게 되는 이 그 선원들은 have secretly, scarcely, 거의 한 번의 기회를 가지지 못합니다. 한 번의 기도 가지지 못합니다. 어, in a thousand dropping anchor. 그러니까 어, Dropping, dropping anchor, 앵커를 내리는 어, 어, 적절한 장소에 앵커를 내리는, 그죠? 내리는 것에 어, 천 번 중에 한 번의 기회를 가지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선택당한 거죠. 이렇게 되면 적절한 곳에 앵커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천 번의 기회 중에서 한 번의 기회도 제대로 가지지 못하게 되는 건데, 왜냐하면 자신이 선택한 게 아니고 떠밀려서 선택한 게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주제일 것 같습니다. 그죠? 미리 계획을 해야 되고 전통적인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도 한번 찾아봐야 되고 모험도 해야 되고 자기가 무언가를 이렇게 해내야 되는데 이것은 계속 떠밀려가는 걸로 보여지고 있죠.